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오래간만에 뵙네요. 사장님, 좀 뭐 밭에 특징이 있으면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잎이 좀 더 좋아졌다, 또는 뭐 다른 밭에 비해 뭔가 좀 더 특이점이 있으면은 잎을 보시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잎이 안천능하고는 차이 많이 나요. 안천능하고는 차이 많이 나지.
네.
대반 눈에 드러나고, 보통 약은 딴 건 뭐 영양제 이런 걸 뿌려보면 눈에 안 드러나는데 이걸 많이 뿌리면 뿌리도 많이 나가고 삭이 조금 싱싱하고, 그리고 지금 또 한 번 더 뿌리려고 하는데 뭐 큰 돈도 많이 안 들어가고 이 약은 또 한 번 더 뿌리고 좀 있다가 이제 이중 부직포 씌우고 바로 비기자 또 한 번 뿌려야 되고, 그러고 총 합계 뿌리는 게 5번 내지 6번. 그러면 마늘이 암만 굵어도 뻥이 없고, 첫째 약 물고 길수 많이 나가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 해보니까 이것만 좋은 거 없, 최고 좋아요.
그러면 이제 잎 색깔이나 그리고 이제 성장 속도나 뭐 잎 두께 이런 것들이 클로렐라를 쳤을 때 좀 더 괜찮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아, 예, 많이 좋지. 대반 차이 나지. 이거는 눈에 딱 드러나지. 그래서 내 이걸 좋아한다.
그 이유는 이제 골드 뿌리 발근을 촉진시켰을 때 또 엔클로 900을 살포했을 때 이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영향을 그만큼 많이 나타낸다, 이런.
예, 예, 많이 나타내고, 이제 뿌리도 아주 멀리 내려가고 많이 나고, 그러니까 잎이 좋아지지.
네. 네. 예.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아까 그 드론 살포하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수준급이시던데, 이 드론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예. 아, 별 말씀을 하세요. 한지는 거의 뭐 한 10년 가깝게 됩니다.
사장님 오늘 그러면은 이 시간까지 몇 농가 하셨어요?
오늘 했는 거로는 네 농가.
네 농가.
예, 예.
네 농가 하면서 어떻게 클로렐라를 좀 사람들이 사용하나요?
예, 많이 하죠. 작년에도 뿌리 활착이라든가 동해 방지 차원에서 방지를 많이 했고, 이 엔클로 900이 사용해 보신 분들 농가에서는 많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말씀하시니까 사용해 보신 분들이 다음에 또 사용하게 되고 또 주변에 이야기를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